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뮨온시아라는 업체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이 최대주가 유한양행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제약사죠. 제약사를 그 모회사로 두고 그 회사가 미국 회사들과 미국 회사와 합작을 통해서 만든 그런 그 신약 개발 회사죠. 그래서 이 이뮨온시아는 그 면역항암제 신약 개발에서 나름대로 연구 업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속해 있는 직원들도 말 그대로 이제 그 최대주주인 유한양행에서 검증한 인원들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신약 개발에 대한 신뢰도는 있는 그런 회사이긴 하죠. 하지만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이 이뮨, 이뮨씨 공공일 이 같은 경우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임상 이상까지 성공을 했고, 여기서 나름대로 의미 있는 결과를, 임상 결과를 내놓으면서 희귀의약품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임상 이상 결과로도 일부 그 환자들에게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약품이 되죠. 하지만 희귀의약품이라는 것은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좁습니다. 작고 어떤 희귀의약품 같은 경우는 생산할수록 회사가, 이 제약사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희귀의약품 같은 경우는 정부로부터 이게 그러니까 전국민 의료보험이나 이런 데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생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는 존재하는데 그 약을 먹으면 살 수가 있지만 그 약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그 너무 고가의 그 비싼 약이기 때문에 이거는 의료보험이나 정부의 지원 없으면 생산하기 어려운 그런 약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이 신약 개발회사와 제약사들이 만든 약품들을, 신약이라는 것들은 대부분 다 희귀의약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약을 만들어봤자 돈 못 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대부분 이 외국에 있는 유명한 제약사들, 뭐 바이오 벤처들이나 이런 데들이 뭐 글로벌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만드는 것과 차이나게 우리나라는 뭐 아주 특이한 증상으로 아주 제한된 시장만을 가진 그런 쪽으로 희귀의약품을 만들다 보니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바이오 신약의 신약 개발의 이 본류에는 못 들어가고 지류에서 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번에 이 이뮨온시아가 만든 그 아이엠씨 공공일이라는 것도 임상 이상까지는 좋은 결과를 받아서 이거를 실제로 신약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여전히 시장 자체가 너무 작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 벤처 기업들의 갖고 있는 한계죠. 근데 일반 투자가들은 야, 그런 그 임상 결과가 좋은 그런 약을 만드는 회사야? 라고 약 개발에만 오리엔트돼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투자자들은 이 약이, 신약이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그 새로운 기존에 없던 약이다 할지라도 그 약의 시장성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돈을 못 벌면 못 버는 그 희귀의약품은 거기에 투자된 돈도 대부분 다 매몰 비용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솔직히 좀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이거는 정부나 이런 공공기관에서 투자를 해야 되지 민간에서 일반 개인이 투자할 거는 아니죠. 그런데 이제 이 이뮨온시아 같은 회사를 상장을 시켜주는 건 이 회사들이 희귀의약품들을 반드시 개발을 해야 될 그런 기술도 갖고 있고 또 그 실력도 있는 그런 회사이면서 또 이렇게 희귀의약품을 만들면서 그 그거보다는 더 대중적인 고형암 치료제 같은 이런 그 임상을 하고 있는 그런 뭐랄까 신약 후보 물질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희귀의약품으로 이런 희귀의약품으로 이제 개발될 수, 개발된 신약들을 개발하는 이런 실력과 경험을 쌓으면서 결국은 다음 단계로 이런 고형암 같이 대중화된, 그래서 블록버스터급 신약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신약을 개발할 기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지켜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면을 우리 투자자들 생각하고 투자를 해주는데, 예전에 보면 뭐 유전자 치료제로 유명했던 그 헬릭스미스, 이게 이제 옛날에 바이오로직스, 바이로메드인가요? 그걸로 상장을 했던 업체인데, 근 십 년 동안 거의 한 오, 육조 원을 시장에서 조달해 가고 나중에는 뭐 기업 사냥꾼들한테 기업을 팔아먹고 먹튀를 해버렸죠. 그 서울대에 나온 그 가방끈 긴 사기꾼이라는 말까지 나왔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투자가들이 이렇게 많이 속다 보니 바이오 종목 투자에 대해서는 좀 고개를 설레설레 많이 합니다. 물론 바이오 신약 개발 회사들은 뭐, 뭐 이런 임상 결과가 나오는 때나 이럴 때 그 주가가 그냥 순식간에 뭐 더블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으로 뒷받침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급등했던 주가를 유지하지 못해요. 대부분 다 흘러내리죠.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코스닥 쪽의 대형주라고 하는 시가총액 뭐 일 위에서 한 십이 조 정도 되면 거기엔 대부분 다 한 반 정도 이상이 바이오 종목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이오 종목들은 대부분 다 보시게 되면 그 연구개발만 하고 있지 실적은 대부분 다 적자예요. 물론 최근 들어서 우리 그 코스닥 시장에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하는 그 바이오 업체들은 대규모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흑자를 내기도 하는 회사들입니다. 물론 그 라이센스 아웃이 뭐 일조 원이다 뭐 이렇게 말들이 많지만 그걸 가만히 찬찬히 들여다보면 구체적으로 공개를 안 하지만 계약료 자체도 그렇게 높지 않고 이 milestone도 굉장히 길죠.
이렇게 하는 것은 전체 총액, 실제로 이 신약이 목표한 대로 개발이 완료되면 말 그대로 블록버스터 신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조 원의 가치가 있겠지만 그 전에 임상 단계가 진행되는 동안 문제가 있어서 포기할 경우에는 말 그대로 다 매몰 비용이 돼버리기 때문에 외국 업체들도 그만큼 한국의 신약 개발 회사들을 그렇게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살짝 걸어만 두는 것이죠. 그래서 진짜 좋은, 야 이거 진짜 성공만 하면 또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해서는 계약금을 아주 세게 겁니다. 왜냐면 이러한 그 블록버스터급 신약이 될 수 있는 신약에 대해서는 다른 제약사나 다국적 제약사도 다 탐을 냅니다. 그거 위약금 물어줄 테니까 나하고 다시 계약하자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계약금이 낮은 경우에는 위약금을 물고 실제로 다른 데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외 그 바이오 신약 개발하는 그 역사에서 보면 그런 경우가 종종 있죠. 왜냐면 다국적 제약사들은 글로벌 제약, 글로벌로 장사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글로벌 그 블록버스터급 신약을 하나 잡으면 그거 하나로 그동안 뭐 십 년 동안 투자했던 연구비를 한 방에 뽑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한 방에 뽑아버린 그, 그게 매년 그 수익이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더 이익이죠. 일조를 주더라도 매년 일조씩 십 년 동안 벌면 십조를 버는 건데 그 일조 투자할 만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금 당장 실적이 안 나오더라도 일단은 관심 갖고 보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 바이오 쪽은 기술 자체도 굉장히 그 specific, 특별하고 그 연구 자체를 하는 박사만이 그 연구의 가치나 어떤 성공 여부 가능성을 알 수가 있지, 똑같은 뭐 바이오 이쪽 연구하는 그 피에이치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 이학 박사라고 그러죠. 그 이학 박사라도 다른 사람 연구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알긴 굉장히 어려워요. 그쪽에서 공-, 정보를 다 공개하기 전까지는 그걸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박사님들 임상, 그러니까 이런 임상도 하고 이런 연구 개발을 하시는 분들하고 직접 인터뷰를 하면서 저도 배운 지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투자할 때는 말 그대로 객관적으로 이 라이센스 아웃에 대해서 외부의 다국적 제약사나 대형 그 이런 그 제약사로부터 검증을 받은, 즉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 투자를 받거나 이런 그 검증을 받은 회사에 국한하는 게 좋습니다. 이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가 아까 말씀드렸던 유한양행이라는 국내에서 가장 큰 제약사 중에 한 곳에 그 한 곳을 그 최대 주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의 진실성에서는 어느 정도 검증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바이오 업체들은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이 그 파이프라인입니다. 지금 현재 파이프라인이 어떻게 되고 있고 그 파이프라인의 연구 단계, 또 그리고 실제로 그 결과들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실제로 그 연구를 하는 연구 인력들이 이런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레퍼런스를 갖고 있는 연구 인력들인지, 이런 부분을 보셔야 되는 것이죠.
지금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아이엠씨 공공일이라는 게 엔케이티 세포 림프종에 대해서 작용하는데 이게 임상 이상까지 나왔고 임상 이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약품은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을 하려고 있고 이걸 임상병원이 삼, 삼성 서울병원입니다. 대형병원이죠. 이 대형병원들, 서울 아산병원이나 삼성 서울병원들은 이런 희귀의약품이지만 이런 그 약품과 공동 연구를 함으로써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희귀질환 같은 경우는 부르는 게 돈이기 때문에 치료비를 엄청, 그러니까 의료보험을 받지 않고 적용받지 않고 아주 고가의 의료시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구에도 많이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엠씨 공공이라는 이런 고형암을 대상으로 하는 것은 임상, 그러니까 전임상 단계에서 결과를 보고 중국의 쓰리메디라는 이 업체에 중국의 지역에 한정된 그 전매라고 할까요? 이 특권을 팔았어요. 그걸 일종의 라이센스 아웃한 거죠. 그래서 중국 업체, 중국 지역에서는 이 쓰리디메드가 이 아이엠씨 공공이에 대한 임상을 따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한국이나 그 외 지역은 여전히 그 이뮨온시아가 직접 하고 중국 지역에 대해서만큼 이걸 하는데 이게 나름대로 이제 그 이 업체의 그 레퍼런스가 된 것이죠. 라이센스 아웃을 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그 공공이, 아이엠씨 공공이에 대해서 이 비슷한 연구를 하는 여러 그 연구원 그 업체들이 있고 그 고형암 그 치료제를 개발하는 이 업체들은 다 라이센스 아웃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액수도 꽤 크죠. 우리나라도 이제 이 이뮨온시아도 이 중국 기업 쓰리메디의 중국 지역 권리를 사백칠십만 불에 기술 이전을 했고 이 기술 이전한 게 그 당시에는 이게 뭐 거의 육 위권, 이천이십일 년 라이센스 아웃을 할 때에 국내 제약 바이오 전체에서는 육 위를 했죠. 근데 이게 지금은 뭐 우리나라도 조 단위로, 조 단위로 라이센스 아웃을 한 업체가 작년부터 해서 올해 몇 개가 탄생을 하는 바람에 이제는 이렇게까지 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사백칠십만 불 갖고는 명함도 못 내밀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쓰리디메드 중국 업체에다가, 중국 바이오텍에다가 이 업체를, 이, 그러니까 이 신약 후보 물질을 그 독점권을 라이센스 아웃한 경험이 있다. 이 부분도 이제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번에 보시게 되면 이 매출이라고 상반기에 일으킨 게 뭐 연구 용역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그 연구 용역 해준 게 매출이 전부고 그전에는 그나마 매출도 없었죠. 그래서 영업 손실이 칠십팔억에다가 당기 순손실 칠십오억이 반기, 대, 반기 중에 이 정도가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최대주는 유한양행이고 육십육 점 일오 퍼센트 전체의 반 이상을 유한양행이 갖고 있고 소액주주 유동 가능한 주식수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말뜻은 이게 상장 초기긴 하지만 여전히 이 최대주주나 이런 대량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보호예수되어 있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유한양행 최대주주는 삼 년간 보호예수를 하고 여기에 투자한 펀드들, 벤처금융들 같은 경우 일 년 보호예수 해준 쪽도 많습니다. 그만큼 이 회사에 대한 신뢰가 있다는 것이죠. 창투자들이 바보가 아닌데 상장을 했는데 일 년이나 보호예수 해준다는 건 나름대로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한양직구 다른 뭐 소액주들도 이 사람들도 한 일 년간 보호예수 해줬고요. 뭐 한국투자증권은 이 상장, 아, 상장 그 주간증권사기 때문에 여기가 또 삼 개월 보호예수 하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지금 이뮨온시아는 뭐 나름대로 이제 외국인 투자 지분율이 이제 조금씩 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주가도 상장한 지 한 삼 개월, 사 개월, 뭐 사 개월쯤 들어가는데 주가가 저 밑에 사천사백오십 원 바닥 가격으로 하고 요 상위 가격 이 아마도 한 육천오백 원 이런 정도 가격에 박스권 움직이는데 이 박스권 상단을 좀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육 년에 이 아까 앞에서 봤었던 그 아이엠씨 공공이인가요? 그거를 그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 업체에 제한된 라이센스 아웃을 하게 됐고 했지만 이번에 이제 임상 이상을 통과한 아이엠씨 공공일 같은 경우는 글로벌 제약사를 대상으로 해서 globally 이거를 라이센스 아웃을 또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까 관련돼서도 좋은 뉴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뭐 이뮨온시아가 나름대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길게 보시면 이뮨온시아 같은 게 바이오 업체들을 좀 편입해 두시는 것도 나중에 보험 삼아서 보험 삼아서 일단은 다른 종목들이 다 약세일 때 시장이 막 급락할 때 바이오주들은 오히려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좀 일부 담아 놓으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